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리본 스마트케어 홍보대사 심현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의 안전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준비를 하다가, 아, 특히나 이제 재난재해 시 고립되었을 때, 특히나 홍수 피해나 이런 게 있었을 때 우리 어르신들 혼자서 과연 어떻게 해야 그 재난재해 현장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지 어, 사전에 알아두는 것도 네, 꼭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은 재난시 고립 상황에 대해서 좀 자료를 좀 수집해 봤습니다. 그래서 재난재해 시, 재난 고립 당시 어떻게 하면 빨리 탈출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난재해 시, 네, 재난 고립 상황 함께 보겠습니다.
전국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침수 피해를 입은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일부 지역에서는 채 대피를 하지 못해 고립되는 가정도 많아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.
며칠째 이어지는 폭우와 태풍으로 꼼짝없이 집안에만 계신 할머니와 할아버지.
아이고, 벌써 며칠째요. 이 태풍이 언제 지나가려나?
영감, 이럴 줄 알았으면 비상식량이라도 사다 놓는 건데.
이렇게 고립될 줄 누가 알았나? 미리미리 준비해둘걸. 어이구, 후회가 막심이네 그려.
어르신 말씀이 맞아요. 재난으로 인해 고립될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둬야 할 것들이 있답니다. 특히 노년기에는 신체 능력이 떨어져 더욱 위험한데요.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고립되는 경우가 있죠. 평소에 지진이나 태풍이 있을 것에 대비해 집안에서 안전하게 몸을 숨길 수 있는 장소가 어디인지 알아두시는 게 중요해요. 식탁이나 탁자는 가능하면 물건이 없는 벽 쪽에 붙이시고 지진이 발생하면 그 아래로 몸을 숨기세요. 또 지진이나 재난으로 인해 고립되는 상황에 대비해 삼 일 이상 견딜 수 있는 생수와 비상식량을 준비하시고요.
전기가 끊어질 수도 있으니 손전등이나 초, 라디오 등을 챙겨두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.
참, 약 먹을 시간인데 깜빡했네. 어? 약이 떨어졌잖아.
평소 지병이 있으신 경우에는 드시던 약이나 구급약품, 구조요청용 호루라기를 챙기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친구, 응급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미리 메시지를 남겨두는 것이 좋답니다. 재난으로 인한 고립 상황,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일입니다. 평소에 미리미리 대비해주세요.
네, 재난재해 고립 상황. 특히나 이제 그 비상식량 같은 경우는 삼 일 정도, 삼 일. 생수, 그 다음에 뭐 간단한 그 그냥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음식 같은 경우죠. 한 삼 일 정도는 꼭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먹던 뭐 약이 있으면 약도 미리 좀 준비해 주시고요. 그래서 미리 사전에 준비를 좀 해 놓으셔야 되고요. 특히나 이제 고립이 되었을 때, 음, 그 응급 저, 그 탈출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항시 그 비상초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준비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제 혼자 계신 어르신들은요, 어, 특히나 이제 재난재해 시 고립됐을 경우에는, 어, 굉장히 위험하니까요. 미리 사전에, 어, 본인의 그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제 재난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예고 없이 오기 때문에, 어, 미리미리 사전에 준비하는 그 습관들을 가져야 되는데, 우리 항상 그런 걸 느끼죠. 꼭 뭐가 필요할 때 없는 것처럼. 네, 그래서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집니다. 그래서 가족들이 혼자 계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면 이, 이런 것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좀 집안에 좀 챙겨주시고, 어, <coughs> 그리고 어우, 죄송합니다. 지진이 났을 때는 특히나, 어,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대피하라고 요령 정도는 미리 사전에 좀 숙지를 좀 시켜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가집니다. 자, 오늘도 함께했습니다. 리본 스마트케어 홍보대사 심현영이었습니다.